근데 저도 그게 들어갈 줄 몰랐어요.
근데 두 개 연속
클린으로 봤어?
완전 이쁘게.
어.
그, 그 포물선도 진짜 이뻤잖아요.
소리가 일단
저 기린, 저 길이 어떻게 해?
오늘 내 하이라이트 영상이다.
오늘 인스타 하나 올릴만 하겠네. 아, 나 레이업 할 때 행님 소리였구나.
난 재혁이님 저, 저 반응이 너무 좋아. 소리 지르는 거.
아, 나 화요일 날 한 것 중에 돌파 득점 하나 있었는데 누가 돌파 딱 성공하니까 레이업 올리기 전부터 우 하더라고.
에.
아, 재혁이 형이었네. 소리가 어.
뭔가 흥나게 하잖아.
누나 A가 없어서 서운했는데 재혁이 형 호가 있었어.
어, 뭔가 그 말 들으니까 소리를 못 내겠다.
<laughs> 근데 지금 나 그 제가 누나 영상에서 소리가 너무 많이 나가지고 이제 얘기 안 한다는데 어. 안 할 거니? 안 할 거니? <laughs> A 안 하니? <laughs>
오, 와. 진짜 이쁘게 날았다.
아, 근데 포물선이 좋아.
그러니까 항상 볼 때마다.
음. 자, 벌써부터 입 열기 시작했죠?
음, 너무 배부르다.
제가 오디오 빼지 말라니까. 자, 저 기린 어떻게 막을 거야? 저 기린. 어, 또 노란색이고.
기린은 울 때 어떻게 울어?
기린?
<laughs> 오!
합이다.
아유.
들어가면 진짜
어, 그러면 근데 기린 올 때 어떻게 울려?
기린.
영상에 찍혔다.
<laughs>
<laughs>
형 없었으면 있어 먼저 쳤을 건데.
영상 찍혔다.
할라 했었죠?
어. 오! 나이스, 나이스.
나이! 에!
과연, 과연.
오.
야. 깔끔한 마무리. <clears throat> 방금은 신명호였죠.
정동현은 놔두라고.
어?
잡았다. 자, 이거 넣으면은 화이트 흐름 탑니다. 에이. 자, 점수 순식간에 벌려놨어요. 이러면 화이트 그래. 자, 이 분 안에 이거 커트 못,
신발끈, 신발끈.
아, 춥다.
이 분 안에 이거 해결 못, 흐름 못 끊으면은 블랙한테 많이 힘듭니다.
오호, 나도 저거 해보고 싶다.
어? 해봐, 해줄게.
쿠쿠빙뽕이다.
해줄게. 숨만 갖다 대라.
누나가 이것 때문에 잠을 못 잡니다 이제.
아, 와, 한 팀, 와.
이게 포물선이 높으면 저런 슛이 생각보다 많이 나와요. 거리 재기가 진짜 힘들어가지고.
음. 동원이 한 백육십팔 센티미터까지 뛰는 것 같아.
동환이 점프력은 거의 한 이백육십팔이지.
아, 내 키만큼이 아니야. 더, 더 높네.
오늘 백 퍼센트의 성공률 자리.
아! 자, 일 분 만에 끊어놨다. 여기서 넣으면 약간 세기라 봐야죠.
오.
아유, 까비. 제우 터치잖아.
넌 기린이야. 이. <laughs> 만족하라, 만족하라.
아, 수치, 수치스러워.
<laughs>
<laughs>
아, 패스 왔다. 파워.
살짝 몰렸거든요. 이거 올라가야 돼.
됐다. 아유, 까비.
아, 자, 네 번 연속 같은 코스.
야, 저거 다 들어갔어도 할 말 없는 슛인데.
네, 그냥 저거는 포물선이 높기 때문에 나오는 결과입니다.
진짜 너무 잘, 너무 이쁜데, 슛이.
동태형이 포물선을 제일 적당. 칭찬하면 안 들어가. 칭찬하면 안 들어가.
칭찬은. 와우.
와,
저 팀은 내리면 무조건 좀 나이가 안 왔죠. 무조건.
현명할 수도 있겠다. 근데 빼준 위치가 너무 조금 음식이긴 했어. 어, 조금 빼주는 게 좋아. 그치?
소리는 좋았다. 에이.
자, 이거를 성현형님이 해결합니다.
좋았다.
이러면은 블랙은 좀 힘들어요. 좀 확실한 골이 들어가야 되는데.
북향
과연 한국
향복 아님?
향국이에요. 북향은 노래 아니에요.
맞음.
다이나믹 듀오.
어, 스피드 대 스피드.
높이와 스피드.
와,
강한 친구 대한육군.
군바리는 못 이겨요.
충성 충성.
네, 군바리는 못 이겨요.
어우, 점수가.
빵 떨어졌죠. 이거는 지금 블랙에서 공격을 좀 빨리빨리 전개해야 돼.
와우.
아, 여러 공격, 여러 공격 좋아.
오. 아, 잠깐 제일 올라갈 수 있어.
한 십 초 내로 공격을 마무리 해줘야 돼.
제우 블락하면 전이상실 아니에요. <laughs>
<laughs> 결국 삼 점 노리기 시작했다.
아이고, 저런.
아유.
자, 이러면은
아, 체력 아껴, 체력 아껴. 어, 이거 순간 막으면
자, 한 사람이 분이 가져왔죠. 이거 이제 점수 추격, 추격 가능한 점수대로 들어왔어요.
사 점 차인데. 삼 점을 넣어야 돼.
<clears throat> 자꾸 빼주고.
그래서 나이스 삼 점.
좋아.
까비. 아무 노. 와, 저걸.
오?
아유, 까비.
갑자기 시간이 멈춘다.
와.
아, 기린 미스, 기린 미스. 여기서 넣으면은 게임 몰라. 아. 그렇지, 그렇지. 지금은 안전하게 해야 돼. 기린 화이팅!
길이는 어떻게 열게.
이 수치스럽다네.
<laughs> 어, 뭐야?
오, 오!
뭐야, 이 실수는.
갈태 에어패스.
헉! 본인이 썼어야지. 딱. 오!
뱅! 자, 이러면은 추가권 들어왔습니다.
이 점 차, 이 점 차. 와. 방금 그 패스는.
이거는 솔직히 점수는 지고 있어도 한사랑이 유리한 쪽이에요, 지금.
나이스. 됐다. 아유, 방향은 좋았는데.
어, 여기서 기습?
짧다.
자, 이러면 한사랑한테 유리하죠.
와, 나, 안 나이스.
야, 이거 게임 모릅니다.
삼십 초, 삼십 초.
게임 재밌어. 이거 공격 두 번 해야 돼서 빨리 해야 되는데.
어, 드디어?
없다.
어.
지금 팔만 들어도 진짜. 오!
원샷 해야 돼요. 원샷 해야 돼요. 스크린 없어. 스크린 없어.
오, 사, 삼, 이, 일.
스크린 없어. 이, 일.
와!